오늘 같이 은혜 받을 말씀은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팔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돌아가면서 교독하겠습니다. 이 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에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인자가 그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자들도 있느니라.
볼 자들도 있느니라. 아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고백을 베드로가 예수님께 했습니다. 이 고백을 들은 예수님께서는 크게 기뻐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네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베드로가 복이 있는 것은 이 신앙 고백은 사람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고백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그 눈을 열어주셔야만 할 수 있는 고백이기에 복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이 고백 위에다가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는 교회를 세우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엄청난 고백이, 이 축복된 고백이 절망으로 변하는 데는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점점 이해하기 어려운 말씀을 시작하시는 겁니다. 그것이 이십 절 말씀입니다. 제자들에게 경고하사 자기가 그리스도인 것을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제자들은 도저히 이해가 안 되었습니다. 우리가 이제서야 이스라엘의 소망이요 이 민족을 로마의 압제에서 구원해 줄 메시아를 만났는데 이 기쁜 소식에 대해서 한마디도 하지 말라고요? 제자들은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로 계시된 때로부터 예수님께서는 공개적으로 고난에 대해서, 십자가에 대해서, 부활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베드로의 신앙 고백에 찬물을 확 끼얹는 충격적인 사실을 말씀하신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신분을 밝히신 후에 왜 자신이 이 세상에 오셨는지, 어떤 일을 하려고 오셨는지를 분명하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근데 이제부터는 드러내놓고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왜 이때부터 말씀하시는 것일까요? 첫째로는 하나님의 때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는 바른 신앙을 고백한 성도만이 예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일을 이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때가 바로 지금이라는 말씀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고백했습니다. 이 고백 이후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비로소 고난에 대해서, 십자가에 대해서, 부활에 대해서 말씀하기 시작하시는 겁니다. 이 성경 말씀의 대목은 성경 말씀에서 가장 중요한 대목입니다. 우리 역사에서 가장 중요한 전환점이 되는 대목입니다. 지금부터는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마치시고 십자가를 향해서 본격적으로 걸음을 걸어가시는 순간입니다. 하나님의 때가 되었다는 말입니다. 지금까지는 수많은 대중을 향한 사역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부터는 예수님을 믿고 따라오는 사람들을 향한 사역이 시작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구주로 고백하고 자신을 믿고 따르는 사람들이 무엇을 바라봐야 되는지, 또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되는지 구체적으로 가르치기 시작하셨습니다. 그것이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비로소 나타내셨습니다.
나타내셨다는 말은 가르치셨다는 뜻입니다. 예수님의 관심은 늘 따르는 무리를 훈련시키는 일에 관심이 있으셨습니다. 내용은 분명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반드시 고난을 당하고 반드시 죽임을 당하고 반드시 부활하셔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건들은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사건이 아니라 꼭 반드시 일어나야 되는 사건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 안을 들여다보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화려한 영화를 얻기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니라 죄인들을 대신해서 고난을 받고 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자신을 내어줌으로써 그들을 죄의 권세에서 구속하기 위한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나아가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서 예수 안에 있는 자들에게, 예수를 믿고 따르는 사람들에게 생명의 부활을 주시기 위해서 오셨음을 분명하고 공개적으로 말씀하신 것입니다. 왜 분명하게 가르치셨을까요? 그래야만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시고 죽으실 때 놀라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실족하지 않고 예수님을 믿고 따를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믿음이 분명해야 어떤 상황 속에서도 실족하지 않을 것입니다. 도망가지 않을 것입니다. 당시 제자들의 심정이 어땠을까요? 한마디로 충격이었습니다. 제자들의 귀에는 그 어떤 소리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 고난받으시고 죽으신다는 것은 생각하지도 생각할 수도 없는 일이었습니다. 아니, 그 시대 모든 사람의 생각이 그랬습니다. 모든 사람이 승리의 메시아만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에게서 충분히 그러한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이게 말이 됩니까? 자신들이 가정도 버리고 직장도 버리고 전부를 내려놓고 예수님을 따라온 이유를 예수님께서 누구보다도 잘 아실 터인데 이런 말씀을 하시니 제자들의 가슴은 턱 내려앉았습니다. 게다가 예수님께 고난과 죽음을 안겨다 주는 사람들이 당시 이스라엘의 정치적이고 종교적인 지도자들이라는 말도 충격 중에 충격이었습니다. 얼마나 충격이 컸던지 베드로의 다음 행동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붙들었습니다. 옆으로 잡아끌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항변했습니다. 책망했다는 뜻입니다. 훈계하며 가르쳤다는 뜻입니다. 아니, 누가 누구를 가르친다는 말입니까?
당시 문화에서 보면 제자가 스승을 가르친다는 것은 용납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뒤집어 보면 제자들의 충격이 얼마나 컸을지 짐작할 수 있는 장면입니다. 지금 누가 스승 같아 보입니까? 우리가 믿음 안에서 이 진리를 바로 깨닫지 못하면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서도 이러한 일들이 일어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주께 미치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도 그렇게 하시지 않겠지만 자신도 그러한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겠다는 얘기입니다. 예수님께서 고난받고 십자가 지신 일을 막겠다는 이야기입니다. 당당한 말 같지만 이 말은 하나님의 뜻을 깨닫지 못하는 데서 나왔습니다. 인간적인 생각에서 나온 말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반드시 십자가의 길을 가야 된다고 말씀하시고 베드로는 절대로 십자가의 길을 가면 안 된다고 막아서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신앙에서 하는 말은 어떤 말입니까? 하나님을 따르는 말입니까? 내 뜻을 나타내는 말입니까? 베드로는 예수님의 마음을 돌리려고 무던히도 애를 썼습니다. 제자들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드디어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제자들을 꾸짖으시면서 말씀하십니다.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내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예수님의 말씀이 너무도 심하신 것 같습니다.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베드로가 사단은 아니지 않습니까? 이 말은 베드로가 사단에게 조종을 받고 있다는 말은 아닙니다. 지금 베드로와 예수님 사이에 사단이 끼어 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예수님을 제대로 보지 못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고난받는 메시아가 아닌 고난이 없는, 고난이 없이 영광의 왕좌에 오르실 능력의 메시아를 구하는 베드로를 이용해서 예수님을 무너뜨리고자 하는 사단의 계략을 책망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처음 사역을 시작하실 때 광야에서 사십 일간 금식하셨습니다. 기도하셨습니다. 주리신 예수님 앞에 사단이 나와서 이렇게 유혹했습니다. 이 돌덩이가 떡덩이가 되게 하라. 이 유혹의 핵심은 고난 없이, 아픔 없이 믿음의 길을 가라, 십자가의 길을 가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고난 없는 교회를 세우라고 속삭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반드시 이루어야 되는 예수님의 길을 사단이 가로막았던 것처럼 베드로를 통해서 그렇게 예수님의 길을 가로막는 사단을 책망하신 것입니다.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너는 나의 걸림돌이란 뜻입니다. 조금 전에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는 고백을 드려서 주님을 기쁘시게 하고 반석이라는 칭찬을 받았지만 금방 하나님의 구속사역을 위한 걸림돌이 되고 만 것입니다. 이것이 승리를 위해서 쉬운 길을 생각하는 사람들의 신앙생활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일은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은 생각하는도다. 하나님의 뜻보다는 내 뜻을, 십자가 없는 영광의 예수님을 기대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계획에는 언제나 승리를 향해 나아가는 고통스러운 고난의 십자가가 있습니다. 깊고 긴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외로운 절망의 골짜기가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이 어려운 이유는 바로 이 십자가를 지는 외로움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의 신앙생활은 교회의 반석이 되고 있습니까? 걸림돌이 되고 있습니까? 우리의 신앙이 때로는 반석이 되고 디딤돌이 되다가도 때로는 다른 사람을 넘어지게 하는 걸림돌이 될 때가 참 많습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의 뜻을 먼저 생각하면 반석과 디딤돌이 되지만 내 뜻을, 내 생각을 먼저 생각하면 사단의 도구가 되고 다른 사람을 넘어지게 하는 걸림돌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꼭 기억하시고 경계하시며 신앙생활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내 뜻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며 하나님께서 알아주실 것을 바라보며 걸어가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예수님은 십자가의 길이 예수님만의 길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고 따라오는 사람들의 길이라고 분명하게 선언하시는 것입니다. 또한 이 말씀은 이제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을 따를 것인지 아니면 자기의 뜻을 따라 살 것인지 선택해야 된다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성도로 살아간다는 의미는 무엇일까요? 내가 주님을 따르는 사람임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 위해서 부름받은 사람임을 인정하고 늘 생각하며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생각을 바꾸시기를 원하셨습니다. 지금 제자들에게 중요한 것은 예수님의 고난과 죽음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가장 중요한 일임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나아가 제자들의 삶 가운데도 고난과 죽음은 가장 중요한 부분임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또한 이 일은 반드시 상급이 있을 것임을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신앙인들의 아픔은 무엇일까요? 예수님을 따르기 원하지만 내 방식대로 따르기를 원한다는 것이 아픔의 본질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의 방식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신앙생활하는 사람만이 참 제자가 될 수 있다고 말씀하시며 그런 사람에게 반드시 상급이 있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참된 제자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첫째로는 자기를 부인해야 합니다. 자기를 부인한다는 말은 무슨 뜻일까요? 나를 먼저 생각하는 것은 절대로 용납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먼저 생각하며 살겠다는 뜻입니다. 그러나 이 말은 자신을 존중하지 말라는 뜻은 절대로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나를 굴복시키는 삶을 살아가라는 뜻입니다. 쉽게 얘기하면 말씀이 가라면 가고 말씀이 서라면 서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자기 주장, 자기 자랑을 버리는 사람입니다. 두 번째로는 자기 십자가를 지는 것입니다. 오해하지 마십시오. 이 말은 종교적으로 고행을 하라는 뜻이 절대로 아닙니다. 또 어려운 형편이나 골치 아픈 문제를 끌어안으라는 의미도 아닙니다. 여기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나의 이기적인 욕망과 야망에 대해서 죽는 것입니다. 또한 필요하다면 예수님처럼 죽음의 자리까지도 나아가는 것입니다. 본문의 문맥에서 보면 세상 방식으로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것을 포기하는 것입니다. 어떤 것이 세상 방식입니까? 정치적으로, 군사적으로, 힘으로 사람을 누르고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방식을 포기함으로 생기는 불이익을, 희생을 감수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날마다 새로운 상황과 새로운 사람들, 새로운 문제들을 만날 때마다 이 십자가를 기꺼이 져야 합니다. 십자가를 지는 것은 세상에서 부당하고 억울하게 차별받을 것을 각오하고 사는 것이며 필요하다면 목숨까지 내놓을 각오하며 살아가라는 말씀입니다. 세 번째로는 예수님을 쫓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은 예수님 뒤에 서서 걷는다는 의미가 절대 아닙니다. 그것은 예수님께서 걸으신 자기 부정과 자기 희생의 길을 나도 역시 걸어간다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신앙은 어떤 교리를 믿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을 넘어섭니다. 신앙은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삶의 방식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날 이 시대에 우리의 아픔과 한국교회의 아픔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로 고백하고 살면서도 살아가는 것은 내 뜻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걸어가는 제자의 삶을 살아내지 못하는 것입니다. 나의 삶은 어떻습니까? 이십오 절 말씀은 엄청난 역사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자기 자신만을 위해 살고 애쓰는 삶을 살아가며 세상에서의 보상과 편안한 삶만을 추구하며 눈으로 보기에는 모든 것을 얻은 것 같은 삶이지만 결국은 모든 것을 잃어버리게 될 것입니다. 자기의 영원한 생명도 잃어버리게 될 것입니다. 반대로 예수님을 따르는 삶을 살며 예수님을 위해서 목숨을 버리면 자기 자신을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그 길을 걸어간다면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될 것입니다. 이십육 절 말씀은 우리에게 무엇이 현명한 행동인지를 분명하게 일깨우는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람이 만일 무엇을 주고 제 목숨을 바꾸겠느냐? 아무리 돈을 많이 주고 권력과 명예를 준다고 할지라도 자기 목숨에 비-, 비하면 아무런 가치가 없는 것이 세상의 가치입니다. 온 천하와 같은 부귀영화도 자기 생명이 있고 난 후에야 누릴 것들이라면 먼저 영생을 누릴 수 있는 유일한 길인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 현명한 행동이고 선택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영원한 생명을 잃어버린다면 세상의 부귀영화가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처음 오실 때는 자신을 낮추셨습니다. 가장 비천한 말구유로 오셨고 머리 둘 곳도 없이 살아가셨습니다. 그러나 다시 오실 때는 하나님의 영광으로 천사들과 함께 올 것입니다. 그때 모든 것이 판가름 나게 될 것입니다. 오직 주님을 위하여 자신의 생명을 바치고자 헌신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영원한 생명을 얻을 뿐만 아니라 썩지 않는 면류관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런 생명과 상급을 모두 받아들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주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싶으신 것일까요?
성도란 어떤 존재이며 성도란 어떤 삶을 살아야 되며 성도는 어디에 소망을 두고 살아가야 되는지를 분명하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알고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나아가 이 말씀이 우리의 신앙생활에 있어서 새로운 터닝포인트가 되기를 원하시는 말씀입니다. 성도는 예수님의 삶의 방식대로 살아가는 사람임을 꼭 기억하시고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어떤 삶일까요? 오른뺨을 치는 자에게 왼뺨도 돌려대고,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도 내어주고, 억지로 오리를 가고자 하는 사람에게 십리까지도 동행하는 삶이 예수님의 삶의 방식임을 기억하십시오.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예수님처럼 살아가는 삶의 모습 때문에 세상에서 손해볼 것을, 모욕당할 것을, 희생할 것을 감수하는 삶을 말합니다. 연약한 사람들의 약점과 실수를 같이 아파하는 것이고, 다른 이들의 불행을 도와주며 때로는 아무도 알아주지 않아도 주님을 생각하며 묵묵히 견디며 하나님께서 알아주실 것을 바라보면서 하루하루 그 자리를 지켜내는 것, 그것이 바로 예수님을 따라가는 삶입니다. 여러분은 무엇을 얻기 위해서 그토록 노력하고 있습니까? 여러분은 무엇을 얻기 위해서 잠 안 자고 희생하고 있습니까? 단순히 여러분 자아를 만족하기 위한 것은 아닙니까? 여러분이 지금 가지고 있는 것들이 가족이나 이웃, 하나님과의 관계를 희생시킨 대가로 얻은 것은 아닙니까? 온 세상을 얻었지만 하나님 나라를 잃어버린다면 그 모두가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삶의 방식대로 아무도 알아주지 않아도 묵묵히 주님을 나타내며 살아가시다가 주님께서 오시는 날 남는 것이 있는 인생, 면류관을 얻는 인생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